공항 근처에는 읍내가 있습니다. 작은 텃밭과 논밭들이 가득한 정겨운 한국식 읍내, 하나로마트 데칼로 느낌을 더했습니다. 주민들이 찾아갈 읍사무소도 있으면 좋겠지요. 오늘도 한정된 에셋으로 한국 느낌을 내보러 갑시다. 신도시가 지어진 후에 읍내가 지어지는 경우는 최초일 겁니다. 알바 아닙니다. 그냥 만듭시다. 도로 레이아웃을 잡아보죠. 기존의 큰 도로와 연결하는 부분도 만들어주고요. 본격적으로 시작해봅시다. 이런 느낌을 내보고 싶어진 쵸쇼. 건물 쇼핑을 시작합니다. 저층의 건물을 이용해봅니다. 사 층 이상은 좀 안 어울리겠죠. 지하화된 전선을 위로 올립시다. 전신주를 설치해줍니다. 읍내 만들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기본 건물을 이용하되 본 건물만 남기고 나머지는 직접 다시 데코레이션 해주는 것입니다. 팔십 퍼센트는 그런 작업입니다. Real Vision이라는 모드를 수동 설치해서 텍스처를 달아줍니다. 보도블럭을 설치해 봅시다. 적당한 것으로 선택합니다. 배수구 데칼이 있으니 느낌이 더 살죠. 계속해서 상가 건물을 세워줍시다. 아까 말했죠? 이제 똑같은 노가다가 반복됩니다. 읍내 상가 느낌은 아무래도 주차장이 중요하죠. 이런 데엔 주차 관리인이 꼭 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 약간 컨테이너 감성이었는데 오, 이게 좋겠군요. 이거로 설치해줍니다. 그리고 도로 곳곳에는 크랙 등의 텍스처를 더해줍니다. 함부로 과속하지 못하도록 방지턱도 그려줍니다. 이 넷레인 역시 제가 모드로 배포할 예정입니다. 중간중간 생긴 빈 공간도 채워봅시다. 여기도 주차장이 되면 좋을 듯합니다. 한국 시골 느낌의 기본은 뭡니까? 바로 초록색 펜스죠. 그에 준하는 prop은 없지만 적당히 이용할 만한 바닐라 에셋은 있습니다. 이런 울타리의 색을 바꾸면 되는 것입니다. 흙을 흩뿌려줍니다. 정원을 의도해서 나무와 덤불을 심어줍니다. 명색이 읍내면 곳곳에 텃밭도 있어야죠. 표면과 텍스처를 이용해 그럴싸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런 읍내 입구 쪽엔 마트가 있는 게 국룰. 적당한 크기의 건물을 심어줍니다. 지붕색도 바꾸면 더 좋습니다. 읍내를 관통하는 메인도로변은 상가가 차지했고 그 주변으로는 주택들이 들어서야 합니다. 주택을 지어봅시다. 곳곳에 주차 공간을 마련해 주는 것은 필수죠. 도로변 상가들을 더 추가해주면 좋습니다. 변두리라고 해도 교통편은 좋았으면 해서 버스 노선을 이어줄 생각입니다. 신도시 부근을 순환하는 초록색 지선버스 노선을 변경해봅니다. 읍사무소도 당연히 있어야 하는 거 아닐까요? 사무 건물을 이용해서 만들어 봅시다. 표면을 다 뜯어내고 아스팔트로 포장합니다. 게이트도 있으면 좋겠군요. 주차하기 너무 좁은 것 같아 넓혀줍니다. 어린이 대신 노인보호구역 표시를 새겨줍니다. 전에 만들었던 버스 표시도 정류장 쪽에 새겨주고요. 그리고 논밭이 있어야겠죠. 먼저 도랑을 만들어줍니다. 주변에 덤불을 심어주는 건 자유입니다. 어울리는 텍스처를 새겨줍니다. 밭 느낌이 나는 표면을 이용하는 것도 방법이죠. 이렇게 하면 대충 끝납니다. 읍내 만들기는 다음 편에도 이어집니다. 주유소 만들기와 작은 초등학교 만들기. 많은 기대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